오늘날 우리는 신라를 무엇으로 기억합니까? 당나라의 힘에 기대어 간신히 삼국을 통일한 작은 나라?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민족의 위대한 뿌리를 깎아내리려는 거대한 착각입니다. 역사적 기록이 증명합니다. 신라는 한반도 역사상 가장 긴 천년의 영광을 누린 생명력이 가장 강했던 제국이었습니다. 그들의 삼국 통일은 단순히 영토 확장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먼저 고대 국가의 기틀을 다졌고 고구려의 강인한 기상과 백제의 찬란한 문화를 계승하며 마침내 우리 민족의 역사를 하나로 묶어낸 위대한 설계였습니다. 당나라가 통일의 대가로 한반도 전체를 식민지 삼으려 했을 때 신라는 비로소 진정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다의 용이 되어 나라를 지키겠다는 문무대왕. 이들은 나당전쟁에서 세계 최강대국 당의 수십만 대군을 섬멸하고 외세의 야욕을 한반도에서 완전히 몰아냈습니다. 신라는 외세의 도움이 아닌 자주적인 힘으로 통일을 완성한 진정한 승리자였습니다. 신라의 문화적 힘은 만리장성보다 견고했습니다. 그들이 빚어낸 황금은 세상에서 가장 찬란했으며 이 땅에 이상적인 불국토를 구현한 불국사는 단순한 사찰이 아니라 건축적 기적이었습니다. 석굴암 본존불의 완벽한 조형미와 과학적 구조는 인류가 빚어낸 예술의 정점입니다. 다보탑과 석가탑의 정교함은 당시 동아시아 최고의 석조 기술을 증명합니다. 화랑도는 신라 천년의 기반이 된 정신적 기둥이었습니다. 청소년을 단련시켜 나라를 지키는 용기와 희생정신을 심었으며 이 정신은 훗날 이어진 모든 왕조에 영향을 미친 대한민국 정신의 원류입니다. 천년 왕국 신라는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위대한 문화유산과 통일의 염원은 오늘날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신라의 유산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천년을 이어온 위대한 민족임을 증명하는 불멸의 증거입니다.